얼룩이 똥 쌌다고 엄마한테 얘기했는데 엄마 못 알아들었어? 아이고, 미안해요. 엄마가 얼른 치워줄게. 에이구, 세상에. 똥 쌌다고 엄마한테 불렀는데 엄마가 몰랐어. 응? <laughs> 빨리 일로 나와. 일로 나와. 엄마가 치워줄게. 아이고, 똥 한 대가리 쌌어요. <laughs> 똥 쌌다고 엄마한테 얘기했는데 못 알아들었어, 엄마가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엄마가 똥 쌌는데 모르고 있었어? <laughs> 그래서 거기 앉아 있었어. 이리 와, 얼른 이리 와. 옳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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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그래, 그래. 아이, 괜찮아, 괜찮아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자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잘못했네. 아휴. 어? 우리 얼룩이 안 보이네. 어디 갔지? 우리 얼룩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큰일 났네. 에헤, 그 들어갔어. 얼룩이 그 들어가 있어. <laughs> 잘 도망갔네, 우리 아가. 도망도 잘 가고. 종이 박스라서 금방 허물어진다, 그치? 에이, 들어가서 뭐하고 있는데 지금. 얼룩이 안 보이네요. 하나도 안 보인다. 얼룩이 그 숨어있어. 엄마가 얼른 치워줄게, 이거. 딴 데 도망가면 안 된대, 얼룩아. 알았지? 얼룩, 딴 데가 있으면 엄마가 치우기가 힘들잖아. 그치? 이들을 어떻게 뺄까요? 이거는 어떻게 빼야지? 잘 뺐다. 아이, 전체 드러내야 되는가 봐, 이거는. 아, 어렵다, 이건 참. 얼룩아 똥 싸고 나서 배고프지? 자, 엄마 새로 딱 깔았다. 엄마 저 빨리 천양하우스 가서 화장실 좋은 거 하나 사올게. 그때까지는 이거 좀 먹자. 저 좀 쓰고 있자, 오늘만.
똥 싸고 나니까 이제 배고프지? 아, 더워라. <laughs> 엄마한테 똥 쌌다고 소문냈는데 엄마가 몰랐어. 잉? 어이구, 미안해라 우리 아가한테. 아이고, 엄마 허리가 너무 안 좋다 오늘. 비가 올라나 봐요. <laughs> 한결같이 승질 내는 거예요. 어? 우리 얼룩이는 한결같이 승질 낼 거야? 응? 맛있는 냄새 날 건데. 엄마 추럽도 하나 넣고 푸딩도 하나 넣고 좋은 친구들 사료도 넣고, 어? 숙식 사료도 하나 넣고 갈아놨어요. 맛있게. 똥 싸고 나니까 배고프지? <laughs> 아이고, 우리 아가는 먹으면서 맨날 눈물 흘려요. 응. <laughs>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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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릇을 먹어야지. 엄마 자꾸 먹여줄 수가 없잖아, 애기야. <laughs> 응. 여길 먹어요. 여기를, 여기를. 옳지. 그래, 그릇을 먹어야 자꾸 엄마한테 먹여주세요 하면 안 돼. 이제 다 혼자서 먹고, 이제 혼자서 똥도 싸고 이래야 돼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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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얼룩이 얼마나 잘 먹는데, 그치? <laughs> 응. 응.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공주. 똥 싸고 나니까 배고프지? 그치? <laughs> 응? 아이고, 잘 먹어요. 물끄러기랑 밥그러기 빨리 봐야 되는데 연휴가 너무 길다. 그지, 아가? 네, 초코야, 거기 얼룩이 오줌 쌌어, 거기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안 쌌대. 괜찮대. 우리 얼룩이가 얼마나 이쁜데 안 봐야 되는데, 그지? 우리 얼룩이 잘 나와야 되는데, 이쁘게. 이쁜 모습이 잘 안 나와, 그지? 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 <laughs> 알았어, 엄마 잡아줄게. 안 잡아주면 안 먹으려고 그러고. 공주님이 돼버려서 큰일이라. 응? 응. 초코야, 초코는 내일까지 약 맞고 병원 가서 이제 실밥 풀면 된다. 응. 응. 너무 닥쳐. 그렇지. 응. 응. 배불러? 초코 오늘만 좀 참아. 아, 엄마 허리가 둘러 빠진다. 응.
아이고, 우리 얼룩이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그래, 많이 먹어놔야지. 응? 이제. 아이, 또 봐라, 또 공주짓 하고 있다, 우리 공주가. 건사료가 덜 갈렸구나. 아, 건사료가 좀 덜 갈렸어? 어이구, 미안해요. 엄마 잘못 갈았구나. 엄마 한 번 더 갈게. 어? 뜨거운 물 좀 넣고 한 번 더 갈아야겠다. 아, 그래서 먹기가 힘들었어? 어. <laughs> 아이고, 한 그릇 주시셔. 아이고, 잘하셔. 아유, 아주 만족하셔요? 어찌, 오늘 음식은 마음에 드셨습니까, 손님? <laughs> 마음에 드셨어요? 네. <laughs> 아이고, 한 그릇 다 드셨어요. 잘하셨어요. 아이고, 눈물 닦고, 눈물 닦고, 우리 공주. 어, 코도 닦고, 입도 닦고. 응. 똥 쌌다고 그거를 소문낸다. 엄마가 빨리 몰랐어. <laughs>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 어이구, 온 지 이틀 만에 살이 좀 잡히는데, 우리 공주. 어? 하루에 5끼를 먹어요, 우리 공주가. 5끼가 어디야. 자다가 자꾸 먹고 그래서 엄마가 계속 챙겨줘요. 우리 얼룩이 잘 때 엄마가 자야 돼. 정신 산만해 죽겠다. 엄마가 정신을 못 차리겠어, 그래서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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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제 한숨 쉬어. 엄마 이거 한 번 더 갈아야겠다. 한숨 쉬어요. 네, 그래. 네.